K가 영보다 크다. 그리고 t는 영보다 크다가 붙고. 자, 이런 범위가 있을 때는 함부로 판별식으로 가지 말라 그랬죠. 판별식으로 가서 답이 나오는 경우는 사실 어떤 경우냐면 꼭지점 있지. 대칭축이 지금 칠이지. 칠이 이 범위 안에 들어가지. 그럼 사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로 풀어 답이 나오긴 해요. 이거는 대칭축이 여기 들어갈 때. 일반적인 풀이는 그게 아니고 t제곱 마이너스 십사 티 k 이렇게 놓고 이걸 그리셔야 돼요. 그려보면 영, 십사 이렇게 되고 칠. 그럼 집어넣으면 음, 마이너스 사십구가 나오나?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영보다 큰 부분 이렇게 잘라서 k가 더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k는 상수함수, k가 마이너스 사십구보다 작다. 답은 마이너스 사십팔이라 그러면 안 되고 마이너스 오십이죠. 근데 이거 판별식으로 해도 답이 똑같이 나와서 조금 그래, 선생님 볼 때는. 그 이유는 뭐라 그랬니? 대칭축이 이 범위 안에 있어서 그렇다 그랬어. 삼백칠십육 번도 그런가 한번 보자. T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k가 영 이상. 근데 또 얘는 x가 영 이상이라고 난리네. x가 영 이상이면 이의 x가 t고 x가 영 이상이면 t는 뭐가 돼? 이의 x가 이렇게 생겼지? 영 이상인 걸 넣으면 t는 일 이상이 되죠. 그래서 t는 일 이상. 그래서 범위가 t가 일 이상이란 범위가 있는데 이 범위 안에 대칭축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봐. 대칭축 마이너스 일이니까 안 들어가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판별식으로 절대로 풀면 안 되는 문제 중에 하나인 거야. 그래서 얘는 k를 놓고 분리하면 판별식으로 안 되는 문제 하나 나왔다, 얘들아. 앞에는 판별식으로 다 돼요. 대칭축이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너희가 한번 확인해봐. 그래서 별로 사실 의미가 있지 않아요, 문제들이. 자, 이렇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하고 영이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 그림이고 일 이상인 부분만 그리면 이 그림. K가 더 위에 있으니까 K가 이렇게 움직여야죠. 그럼 여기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고 K는 마이너스 삼 이상 이렇게 나오겠네요.